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온뒤에 출연하게 된 연세재활의학과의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저희 도수의학회 많은 임원분들께서 나오셔서 도수치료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 오스테오패시 도수치료란 무엇일까요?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어떻게 기회가 돼서 재활의학을 전공한 이후에 개업을 하면서 제가 어떤 경험을 하게 돼서 미국에서 저 오스테오패시 닥터라는 분이 오시게 돼서 그분한테 한 2년에서 3년 코스로 저 도수치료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미 뭐 도수치료를 많이 받아보신 환자분들이 공부도 좀 해보셨을 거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도 앞에서 우리 또 도수의학회 선생님들이 많이 강의를 해주셔서 알 텐데, 주로 우리가 이제 도수치료라고 하면 카이로프락틱을 제일 많이 들어보셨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카이로프락틱은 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미국의 팔머라는 그런 사람이 처음에 개발을 했고, 주로 이제 뼈를 맞추는 thrust라고 우리가 하죠. 그래서 딸깍 소리가 날 정도로 뼈를 맞추는 거, 주로 목이나 허리 통증에서 주로 하게 되는데, 사실은 도수치료의 원조는 미국에서 이 오스테오패시가 더 먼저라고 합니다. 예, 나중에도 나오겠지만요. 예, 저는 연세대를 나왔고 재활의학과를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스테오패시를 갖다가 미국에서 오신 선생님한테 이제 배우게 됐고, 현재 도수의학회 총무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이분이 미국에서 그 오스테오패시를 처음 만드신 선생님인데, 이분은 의사셨어요. 남북전쟁 때 군의관으로 다니면서 본인이 뭔가 항생제나 수술의 부작용 없이 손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의술이 없을까 많이 고민을 했던 분입니다. 이분은 뭐 외과 의사인데, 남북전쟁 때 군의관으로 쫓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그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그 당시에 인디안들이 자기네 어떤 그 조상들로부터 이 전통적으로 받아온 손으로 치료하는 그러한 기술을 보게 됩니다. 인디언 마을을 지나면서 인디안들이 손으로 배를 만지고 뼈를 만지고 하면서 병을 치료하는 걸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의사니까 아, 저게 뭘까? 그리고 봤는데, 처음에는 이 사람도 이제 그 기전을 잘 몰랐겠죠. 그런데 의사니까 이 사람은 해부, 생리, 병리 이런 걸 배웠으니까, 아, 저런 손으로 하는 방법이면은 그렇게 항생제나 수술 같은 부작용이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나름대로 많은 연구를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이 그림에서 나와 있듯이 굉장히 해부학에 관심이 많아서 이 대퇴골을 항상 이렇게 들고 있는 그것이 이 사람의 심볼인데요. 그 사람이 나름대로 그래서 손으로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해부, 생리, 병리 자기가 배운 것들을 이용을 해서 하나의 의학 체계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는 손으로 치료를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아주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죠. 그 당시 의사들도 다 치료를 수술로도 해야 되고 약이 필요할 땐 약으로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걸 손으로 다 하느냐? 그거는 사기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많은 비난을 받게 돼요. 그러나 이 사람이 만든 체계를 통해서 우리가 현재 수술을 해야 될 병 또는 항생제 같은 걸 써야 될 내과적인 병조차도 손으로 이 사람이 치료를 해서 많은 낫는 경우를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아, 나는 거짓말이 아니고 내가 손으로 직접 치료할 수 있다. 모든 게 다 그렇게 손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근데 어쨌든 손으로 치료할 수 있는 많은 경우를 보여주면서 이제 추종자들이 따르게 됩니다. 일반 사람들도 있고 그 중에는 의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 개인적으로도 자기 처자식이 수술이나 항생제 부작용으로 사망하거나 많은 고생을 겪었기 때문에 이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진 스틸 박사 같은 생각을 가진 의사들 중에도 아, 손으로 저렇게 치료할 수 있으면 나도 저걸 좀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많은 의사들이 이제 이 스틸 박사를 쫓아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의학, 메디컬 닥터라고 하는 그런 체제가 있다면 이 스틸 박사는 의사였지만 손을 이용해서 모든 병을 치료하고 의술을 갖다가 하나 새로 만드는 거죠. 그거를 오스테오패시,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정골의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도수치료 그러면 그 안에는 카이로프락틱이라는 말도 쓰고 osteopathy라는 말도 쓰는데 카이로프락틱도 그렇지만 osteopathy도 그렇고 하나의 큰 의학 체계입니다. 우리가 서양의학 그러면 서양의학 이것처럼 osteopathy가 하나의 의학 체계라서 환자를 보는 눈이 좀 다른 거죠. 모든 걸 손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면에서 봤을 때 외부에서 어떤 수술이나 약을 쓰지 않고 그 사람 자체의 어떤 능력, 환자, 인간이 스스로 어떤 자생할 수 있다는 그런 걸 기초로 해서 외부에서 조그만 손으로 도와줌으로 인해서 내과적인 외과적인 병도 모두 그걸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나의 의학 체계를 만들게 됩니다. 카이로프락틱을 만들었던 팔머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예전에 어떤 강사님이 얘기를 하셨지만은 손으로 귀를 잘 못 들리는 귀가 먼 사람을 손으로 목뼈를 교정함으로써 소리를 들리게 했죠. 그걸 계기로 해서 손으로 척추를 치료함으로써 그러한 이비인후과적인 것, 내과적인 것, 외과적인 병도 치료를 할 수 있겠다라는 카이로프락틱이라는 하나의 의료 체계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손으로 치료한다는 도수치료 부분만을 우리가 지금 뽑아서 쓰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도수치료하고 카이로프락틱 오스테오패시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이러한 차이가 있구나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스틸 박사는 철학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서로 상호간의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내 육체와 내 정신이 서로 연관이 있고 내 안에 오장육부가 서로 다 연계가 돼 있어서 여기 질병이 생기면 이쪽에 영향을 주고 이쪽에 질병이 생겼을 때 반대쪽에도 영향을 주는 그런 서로 정신과 육체 그리고 장기 상호간의 모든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 몸엔 자생력이 있다. 즉 외부에서 어떤 수술이나 약을 쓰지 않더라도 옆에서 살짝 손으로만 도와주면 내 몸이 스스로 알아서 해결을 한다. 그런 자생력을 갖다 이 사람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질병의 해부학적 측면, 이 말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지금 도수치료하면은 근골격계 질환을 주로 할 때 쓰여지죠. 그래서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신경외과, 통증의학과 같은 근골격계 통증을 하는 과에서 주로 도수치료를 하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카이로프락틱, 오스테오패시 이런 것이 하나의 의학 체계다 보니까 반드시 근골격 체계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그 병, 내과적인 병, 외과적인 병을 손으로 다 치료할 수 있다. 대신에 손으로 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질병의 메커니즘이 내 몸의 어떤 해부학적인 문제, 어떤 위치가 제자리에 있지 않다든지 오랫동안 장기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유착이 오거나 아니면 위하수 들어보셨죠? 위가 아래로 떨어지거나 또는 장이 올라가거나 그런 여러 가지 해부학적인 위치 변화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겨서 그걸 조그만 손으로 옆에서 도와주게 되면은 어떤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면역력이 증가한다든지 또는 틀어진 몸을 갖다 바로잡는 그런 근골격계 문제를 해결한다든지 그러한 질병의 해부학적 측면을 잘 고려해서 그걸 손으로 교정한다는 것이 이 스틸 박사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부학을 굉장히 좋아했던 거죠. 그 다음에 장기의 형태와 기능 간의 어떤 연관성이 있다. 우리 몸에 보면은 폐는 두 개죠. 그리고 위장은 굉장히 이렇게 보따리 같이 생겼고 대장, 소장이 굉장히 굴곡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조물주가 그 장기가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모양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왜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스틸 박사는 어쨌든 그러한 장기의 형태와 기능 간에 많은 연관성이 있어서 그걸 손으로 옆에서 교정해 주는 것이 그 모양하고도 기능하고 상당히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스틸 박사는 항생제나 수술은 쓰지 않고 되도록 질병을 손으로 하자, 그러한 그 철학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현재 미국의 오스테오패시 현황은 70%의 그 DO라 그러죠. Doctor of Osteopathy. 거의 MD하고 똑같이 이 사람들도 요즘은 그냥 약도 쓰고 수술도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미국에서 이제 역사적으로 의학이 쭉 발전하면서 모두 과학을 갖다가 여기다 적용을 많이 했죠. 의학도 과학적인 객관적인 근거 중심의 의학이 돼야 된다 해서 굉장히 그 의대생들한테 커리큘럼을 짤 때도 실험적인 정신 그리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것들, 이런 것들을 주로 기초로 해서 하다 보니까 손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osteopathy나 카이로프락틱은 약간 의사들이 보기에는 사기다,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스틸 박사가 이에 반해서 그 제자들이 아무리 손으로 치료도 하지만 그건 전부 다 어떤 객관적인 증거가 있고 니네 메디컬 닥터 의사들이 하는 것만큼 우리도 상당한 객관적인 증거와 자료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의대의 그 커리큘럼처럼 Doctor of Osteopathy, osteopathic school이라 그러죠. 그 school의 커리큘럼을 의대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객관화하고 뭐라 그럴까, 과학적인 그런 그 approach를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osteopathic school들도 나중에는 AMA라고 하는 미국 의사협회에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 니네도 의사와 거의 같다. 그래서 DO라 그러죠. Doctor of Osteopathy들한테도 수술할 수 있는 권리 또는 약을 처방할 수 있는 권리를 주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다 수가가 문제가 돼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사들이 굉장히 수가가 높죠. 그래서 의사가 진찰하고 약 처방만 해도 굉장히 수가가 높은데 그러다 보니까 DO들이 손으로만 치료해야 된다는 그런 자기네 스틸 박사의 처음 시초자의 생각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 손으로 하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수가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오히려 그냥 약 주고 수술하는 게 편하고 그리고 그게 수가가 높으니까 이 DO들도 조금 약아져 가지고 손을 안 쓰고 편안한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70%의 DO들이 의사처럼 그냥 약도 쓰고 주사도 쓰고 이렇게 하게 되고, 아, 나는 스틸 박사 창시자 때가 같이 나는 손으로만 할 거야, 이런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DO들 중에도 특히 저를 가르쳐 주신 그 DO 선생님도 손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철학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선생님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약이나 주사를 쓰지 않고 힘이 들지만 그래도 환자를 손으로 치료하는 도수치료에 매진했던 그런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DO가 MD하고 다른 점은 여러 가지 약도 쓰고 주사도 쓰지만 여러 종류의 manipulation, 도수치료를 할 수 있다. 그게 medical doctor하고의 차이점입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 뭐 물리치료사라든지 카이로프락틱 doctor 등이 이런 그 osteopathy나 chiropractic을 배워서 서로가 다 이 손으로 한다는 같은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공부도 많이 잘 열심히 하고 서로 간에 뭐 환자를 연계시키기도 하고 그런 스타디를 많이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아직 수가체계라든지 또는 이 도수치료 자체가 의학체계로 들어와서 제대로 수가를 받고 교과서에 실리고 이런 것들이 얼마 되지를 않아서 그런지 요즘은 뭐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시작을 하지만 기존의 물리치료 선생님도 시작을 했었고요. 그래서 도수치료의 수가가 높다 보니까 요즘은 좀 <laughs> 미국하고는 반대가 됐죠. 오히려 도수치료 수가가 미국같이 낮은 게 아니라 우리는 높아요. 이게 보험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 병원들에서 도수치료로 수가를 주로 많이 받으려고 하는 병원들이 좀 늘어나서 문제인데, 어쨌든 저희는 의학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것의 효과를 갖다가 주로 오늘 따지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틸 박사는 또 이제 우리 몸이 서로 연관성이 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가 서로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통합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오장육부와 다른 오장육부 또는 오장육부와 근골격계도 서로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도수치료를 오장육부를 치료해서 근골격계 통증을 낫게 하는 방법을 많이 씁니다. 그 이유가 바로 서로 간의 어떤 reflex, 반사작용에 의해서 내부 장기하고 근골격계, 근골격계가 문제가 있으면 내부 장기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것들이 서로 reflex에 의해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이미 의학계에서도 다 밝혀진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정신과 육체도 서로 연결되어 있다. 우리 몸하고 마음은 많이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정신과 쪽에서도 그런 psychosomatic disorder라 그래서 심인성 질환들이 있잖아요. 마음을 어떻게 잘못 먹거나 우울증에 빠지거나 그러면 그게 겉으로 나타나서 위장장애가 나타나고 변비가 나타나고 설사가 나타나고 그런 것들이 정신과 육체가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그래서 스틸 박사는 이미 옛날부터 그런 것들을 믿고 도수치료로 이런 것을 치료해야 되겠다. 정신도 치료하고 육체도 치료하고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요게 아주 도수치료 관련된 책을 보면은 유명한 그림인데요. 이 사람이 비닐된 옷을 갖다가 입고 있어요. 통으로 돼 있는 거죠. 모든 사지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요걸 갖다가 요 짝대기로 쫙 끌어당기면은 물론 텐션, 긴장이 그 쫙 당기는 그 부위에 제일 많이 이제 걸리겠죠. 그러나 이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은 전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하나로 잡아 당겼을 때 여기에 텐션이 저 손끝, 발끝, 뭐 엉덩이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그죠? 하나로 된 옷을 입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옷을 입고 있는데 이거를 근막, fascia라고 합니다. 우린 보통 의학계에서는 근육을 싸고 있는 막만 근막이라 그러지만 이 오스테오패시에서 보면은 전체적인 어떤 그 연체 조직, 우리 몸에 하나로 쭉 연결되어 있는 연체 조직, 우리 몸을 겉을 싸고 있고 속을 싸고 있는 그거를 하나의 이런 옷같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에 어떤 영향을 주면, 병소가 생기면 그 영향이 모든 우리 몸에 다 갈 수가 있다. 물론 가장 굉장히 가장 많이 가는 곳은 가장 원초적으로 생긴 primary하게 생긴 병소겠지만 다른 부위들에도 다 영향을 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해부학적 측면을 중요하게 여긴다 그랬죠. 근골격계 이상 여부를 중요해서 굉장히 해부학의 기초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스틸 박사의 어떤 철학이 그래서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정골의학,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뭐 번역이 제대로 된 것 같지는 않은데 뼈를 제대로 맞춘다 이런 뜻입니다. osteo라는 게 뼈니까 pathy는 어떤 맞추는 그 의학 이런 뜻이죠. 그래서 뼈를 갖다 탁 맞추는 건 우리가 보통 카이로프락틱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osteopathy도 다 있습니다. 네. 우리가 앞에 그 도수의학에서 나온 선생님들이 여러 가지 종류의 그 도수치료를 갖다가 강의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 선생님들이 주로 카이로프락틱을 배우신 선생님이라서 카이로프락틱은 뭐 배우신 분들도 알겠지만 거기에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어떤 그 Thrust, 뼈를 맞추는 걸 갖다 중점적으로 하는 선생님도 있고, 특별한 패드를 이용해서 패드를 갖다 이용한 그 요통치료 그런 거에 중점을 두신 분도 있고, 또는 뭐 SOT라 그래서 우리의 두개골, 두개천골 리듬을 갖다가 이용해서 우리 몸의 전체적인 어떤 선천적으로 받고 나온 그런 에너지가 있는데 그것이 두개천골 리듬이에요. 그것이 깨지거나 균형이 어긋나면 우리 몸에 질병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게 원래는 오스테오패시에서 나왔는데 카이로프락틱 쪽으로 넘어가서 SOT라는 게 돼서 그쪽을 공부한 선생님들이 또 있어요. 그쪽 선생님들은 굉장히 철학적이고 심오하고 우리 몸의 어떤 에너지를 갖다가 밸런스를 유지하는 걸 도수치료의 목표로 삼고, 근골격계의 어떤 병이나 내장질환의 병도 그 어떤 두개천골 리듬을 맞춰줌으로써 그 모든 질병이 해결된다. 그래서 그분들이 치료하는 걸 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그런 방법들을 많이 쓰게 되죠. 그런데 저희 오스테오패시의 그런 것들이 원래 원초적으로 다 있었다가 카이로프락틱에 넘어간 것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이로프락틱 의사, 오스테오패시 의사, 물리치료사들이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기법들을 서로 막 미국에서 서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테크닉이 저기 가기도 하고 이 테크닉이 저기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이제 뭐 다 마음이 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카이로프락틱은 종류가 많은 그 종류를 앞에 우리 도수의학회 임원 선생님들이 얘기를 했는데, 오스테오패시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온 대로 역긴장, 근에너지, 내장 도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고속 저진폭 도수치료, 요게 이제 그 thrust라 그래서 빠르게 낮은 진폭으로 뼈를 교정하는, 딸깍하고 소리 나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카이로프락틱하고 제일 유사한 거죠. 나중에도 그게 이제 설명이 나오지만은 영국에서 bone setter라고 일종의 우리말로 하면 접골사죠. 그래서 영국에도 접골사가 있었는데 미국이란 나라가 이제 영국에서 이민을 많이 오잖아요. 그 중에 접골사들이 많이 이민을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미국의 의학이 딱 뿌리를 잘 내리지 않고 있을 때 허리 아프거나 목이 아플 때 접골사들이 그때 치료를 좀 많이 해줬어요. 그런데 이제 초창기에 그 닥터 오스테오패시였던 스틸 박사나 카이로프락틱 갖다가 만들었던 팔마 박사나 그런 사람들이 bone setter들이 하는 걸 보고서, 아, 뼈를 딸깍 이렇게 맞춰가지고 저 병이 낫네, 이런 걸 보고서 bone setter한테 좀 영향을 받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고속 저진폭 도수치료 또는 카이로프락틱 쪽으로 많이 발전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카이로프락틱하고 오스테오패시하고 많이 좀 다른 거는 그런 thrust, 딸깍하는 그런 치료법보다는 오스테오패시는 부드러운 치료법이 더 많다는 겁니다. 여기 나온 역긴장법, 또 근에너지법, 내장도수치료 이런 것들은 딸깍하는 게 없어요. <laughs> 손으로 부드럽게 눌러주고 만져주고 이런 좀 안전한 치료라 그럴까요? 물론 여기서 잘못하면 <laughs> 뭐 문제가 생길 수는 있지만 어쨌든 카이로프락틱의 그런 thrust 방법보다는 좀 부드러운 테크닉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조금씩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직접 뭐 치료를 받아보셨거나 공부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리치료사분들이 지금 의사분들의 어떤 지휘 감독을 받아서 간단한 치료, 소프트 티슈, 연부 조직의 치료, 안전한 치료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방법들 중에는 아마 이 오스테오패시 방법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지금 요 중에서 이런 치료를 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도 알고 아마 치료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이나 물리치료사분하고 환자분하고 대화도 될 수 있을 거예요. 이분이 이제 닥터 스틸 박사, 아주 노년의 그런 모습입니다. 역긴장법, 영어로는 카운터 strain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DO 중에 하나인 로렌스 존스라는 박사가 이걸 발견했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써봤는데 환자가 낫질 않아요. 그래서 아유, 환자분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그냥 편하게 있으세요. 그러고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이 환자가 갑자기 난 거예요 좀. 그래서 어떻게 하니까 났어요? 그랬는데 그냥 아픈 데를 손으로 가만히 갖다 대고 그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한참 있었더니 이게 저절로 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리고 닥터 로렌스가 많이 조사를 해봤는데 우리 몸에 근육에 어떤 반사작용이 있더라는 거죠. 많이 아파서 긴장이 된 근육을 그 기시부와 종지부를 가깝게 놓은 자리에서 근육이 제일 딱딱하고 아픈 데다 손을 갖다 대고 90초 정도 있으면 근육이 저절로 긴장이 풀린다는 거예요. 네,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그 reflex의 이름들이 있지만 뭐 여러분들 나중에 공부를 따로 해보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치료를 갖다 직접 도수치료 받아보신 선생님들 좀 아시겠지만은 아파가지고 왔는데 도수치료 하시는 분이 뭐 그러니까 꺾는 건 안 하고 내가 아픈 부에서 손만 이렇게 살짝 갖다 대고 있는 그런 경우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뭐 하나, 그냥 뭐 안 쓰기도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리고 나와서 조금 있다 보니까 많이 개운해졌어요. 이런 방법이 바로 역긴장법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치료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손만 갖다 대고 있는데 그게 낫는 거죠. 이걸 갖다 로렌스 박사라는 DO였어요. 그분이 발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목이 아플 때 손을 갖다가 아픈 데 딱 갖다 대고 그 아픈 근육의 기시종지부를 가깝게 가장 릴렉스한 상태로 갖다 놓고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근에너지 테크닉이라는 것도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수술하거나 또는 기부스를 오래 하고 있어가지고 잘 관절이 안 움직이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주로 쓸 수 있는 법이에요. 아프면 환자가 그쪽이 아파서 이렇게 그 관절 운동이 제대로 안 되잖아요. 오십견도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 근에너지 테크닉이라는 거는 아픈 범위 내로 막 움직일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쪽에 길항근을 갖다 수축을 시켜가지고 한참 있다 보면 아팠던 그 근육이 이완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잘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아픈 쪽으로 자꾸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안 아픈 쪽으로, 긴장을 갖다가 시키고 나서 조금 있다가 풀어주면 아, 아팠던 쪽 근육이 이완이 되는. 그래서 아마 그 수술 후에나 또는 그 깁스 오래 하신 환자분들 중에 여러분들 중에 도수치료를 받은 분들은 아, 치료하신 분이 이런 테크닉 썼던 것 같아 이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아, 그분이 바로 근에너지 테크닉을 했구나 이런 식이죠. 이것도 이제 닥터 미셸이라고 디오가 개발했습니다. 이런 테크닉들이 카이로프락틱이 아니라 오스테오패시의 하나의 테크닉이라고 하는 거는 그 처음에 개발자가 이 디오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내장 도수치료, 요거는 처음에 카이로프락틱에도 없었죠. 오스테오패시에서만 주로 나왔던 건데, 나중에 이제 프랑스의 닥터 바랄이라고 그 사람이 많이 개발을 했어요. 디오인데, 장기가 아무런 제한이 없이 우리가 호흡을 하다 보면은 숨을 훅 들어 마시면은 횡격막이 쭉 내려가죠. 그리고 내쉬면은 횡격막이 올라가고, 그래서 숨을 들여 마시면서 횡격막이 내려갈 때 아래에 있는 장기들을 꽉 누르겠죠. 그 압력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숨을 훅 내쉬면 횡격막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장기들도 끌려서 따라 올라가요. 우리가 실시간으로 엑스레이를 찍는 동영상 같은 게 있는데 그거 아마 검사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자기가 숨 쉴 때마다 장기가 막 들썩들썩 이렇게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 하죠. 그런데 장기에 제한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움직임에. 그래서 위하수라는 것도 있죠. 위가 쭉 떨어지거나 또는 신장하수, 신장이 푹 떨어지거나 그런 장기의 움직임이 하루에도 호흡 변화에 따라서 수천 번이 일어나는데, 만약에 어디에 하수가 있거나 유착이 있거나 그러면은 그 수많은 움직임 중에서 그 유착이 있거나 하수 있는 곳이 움직임이 좀 떨어지겠죠. 그러면 그 움직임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뭐 소화가 안 될 수도 있고 장기가 어떤 배설물을 갖다 배출을 해줘야 되는데 배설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한 해부학적인 문제를 외부에서 손으로 만져서 느끼거나 또는 뭐 엑스레이 요즘 발달했으니까 아까 그런 실시간으로 찍는 엑스레이를 통해서 장기의 위치 또는 장기의 유착 정도를 찾아내 가지고 그걸 밖에서 손으로 그걸 풀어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내장 도수치료인데, 물론 이제 수술까지 해야 되는 아주 심한 환자를 갖다 자기가 손으로 하겠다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전문가가 이건 진단을 잘 해서 아, 이 정도는 손으로 치료할 수도 있겠다 하는 내장 치료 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장과 근골격 간의 반사작용이 있기 때문에 배를 꾹 눌러서 허리가 아픈 걸 치료할 수도 있고 어깨가 아픈 걸 치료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반사작용으로 내장 도수 치료를 근골격계 질환에도 치료를 하는 거죠. 아, 여기 잠깐 예가 나왔는데 간 거상법이라 그래서 누워있는 환자를 손으로 이용해서 간 쪽에, 정확하게 간의 아래쪽이죠. 그러니까 제일 아래 그 늑골의 경계선 쪽에 간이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 그쪽을 손으로 쭉 집어넣어 가지고 위 상방향으로 눌러주는 겁니다. 거상이라는 게 이제 위로 올린다는 뜻이니까 그런 걸 간 거상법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어깨가 아프거나 뭐 허리가 아프거나 여러 가지 진단을 잘 해서 이게 필요하다고 했을 때 이런 내장 도수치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두개골 도수치료도 카이로에서는 잘 못 보던 방법, 오스테오패시에서 특별히 발달된 방법인데 닥터 스틸 박사의 그 수제자였던 서덜랜드라는 사람이 개척을 했습니다. 두개골이 가만히 움직이지 않는 관절로 알고 있지만은 어릴 때부터 대천문, 소천문이 벌떡벌떡 이렇게 움직이죠. 애기들 보면. 그게 뭔가 연부조직에 의해서 두개골이 연결돼서 움직임이 있을 수 있었는데 이게 성인이 되면서 굳어져 가지고 딱딱해진 겁니다. 그래서 잘 안 움직여지는 건데 그래도 성인이 되고 나서 미세하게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외부에서 어떤 충격을 받거나 예를 들면 뭐 교통사고 아니면 심각한 정신병이 있거나 우울증이 빠졌거나 그랬을 때 그러한 연부 조직의 움직임이 떨어지거나 두개골의 위치가 잘못돼서 어긋나서 환자가 머리가 아프다든지 이비인후과적인 또는 신경과적인 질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걸 의학에서는 그거는 불가능하다, 다른 게 원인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도수치료하는 선생님들은 손으로 만져서 이게 어긋나서 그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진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를 그 어그러진 제 위치에 있지 않은 두개골을 손으로 맞춰줌으로써 거기에서 나타나는 증상들, 두통이라든지 불면증, 목 아픈 거, 여러 가지 이비인후과적 질환 이런 것도 이 손으로 두개골을 교정해서 치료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나중에 이제 1988년 닥터 업레저라는 DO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craniosacral technique, 두개천골 요법이라고 뭐 인터넷도 요즘 찾아보면 많이 나오고 이걸 가르치는 일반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닥터 어브레저가 플로리다, 미국의 플로리다 살았는데 거기다가 CST 연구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일반 사람들한테 그냥 확 가르쳐 버렸어요. 이게 왜냐하면 뭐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을 것 같고 손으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잘 느껴가지고 치료하면 되니까 일반인들이 이거 저 배워가지고 써먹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이걸 갖다가 일반 사람들한테도 많이 가르쳤대요. 이분이 90이 넘어 돌아가셨으니까 작년인가 재작년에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CST라는 이름은 일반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이걸 배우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요게 이제 두개천골요법의 기본이 되는 두개천골 리듬이 나타나는 그런 그 메커니즘입니다. 여기 이제 두개골 중에서 후두골과 접형골이 서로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풍선이 벌어지듯이 움직이면서 요게 쭉 천골까지 연결이 돼 있죠. 두개골 경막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는 리듬이 있는데 이 리듬이 물결 퍼지듯이 우리 온 몸으로 다 퍼져나간다는 겁니다. 그거를 질병이 생겼을 때 이제 그 흐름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걸 두개골을 맞춰줌으로써 교정을 한다는 거죠. 요게 두개골 사이의 연부 조직을 말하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니라 조금은 움직인다는 겁니다. 요렇게 손으로 만져서. 일반 분들 중에 두개 도수치료를 병원에 가서 한번 받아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스테오패시를 배운 물리치료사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아마 머리가 아프다 그랬을 때 이런 치료법을 받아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노년의 닥터 스틸 박사가 영국에서 온 리틀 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의 리틀 존스가 스틸 박사한테 한번 빠져가지고 야, 나도 오스테오패시 배워야지 그래가지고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 가가지고 이걸 갖다 퍼뜨리게 되죠.
예, 고속 저진폭. 요거는 거의 이전에 카이로프락틱에서 나왔던 그 이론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초창기에 이 기법을 많이 사용했는데 스틸 박사는 오히려 이게 자꾸 하다 보면 부작용도 많고, 예, 딸깍 소리가 나면서 시원은 하지만 요 주변에 인대라든지 그런 게 너무 많이 늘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완전히 루즈해진다 이거죠. 그래서 조금만 자기가 해도 막 딸깍딸깍 소리가 나고 또 쉽게 아파지고 관절염도 생기고, 그래서 말년에는 자기는 잘 이 thrust 방법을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안 썼대요. 예, 요통에서 이렇게 쓰는 방법 많이 이거는 받아보셨겠죠. 대개는 이제 이게 좀 위험하다 그래서 저희 의사협회에서는 의사들이 주로 하고, 우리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은 좀 부드러운 방법을 많이 하는 걸로 하고 있는데, 요즘 유튜브 많이 찾아보면은 물리치료사분들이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이런 thrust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문제가 생기면 책임들은 본인이 지시겠죠. 네, 제 강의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스테오패시에 대해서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도수치료 카이로프락틱만 알고 있었는데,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는 그 재밌는 걸 배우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